걷기 좋네요. 딱 버스 안 타기 잘했어요.
너무 잘했다. 이렇게 봐야 돼. 너무 버스로 타고 다니면 어딘지 몰라.
진짜요? <laughs> 아니 도메스틱님이랑 오니까 막 골목골목 다니는 맛이 있잖아요. 막 설명도 해주시고.
그렇지.
같이 오니까 재밌어요. 이렇게 막 설명해 주시니까 재밌어요.
그래 이게 재밌어요, 역사가 이게.
너무 재밌죠. 예.
저 바다 보이는데요?
우와, 바다가 보여. 저 길 끝에.
저 하늘이야.
하늘이에요?
아, 하늘이었군요.
여기 바다 없어.
바다 없어요?
저 나가야 돼. 훨씬 더 나가야 돼.
아, 근데 지도를 안 보고 와가지고.
왜 이렇게 비슷해지는 것 같지?
아니요, 비슷한 사람끼리 만난 것 같아요.
이젠 남매다.
근데 무슨 공주 좋아하세요?
아, 공주 중에?
예. 백설공주, 신데렐라, 인어공주.
인어공주?
또 뭐 있지?
나는 덕혜공주를 좋아해.
아, 야, 역시 도메스틱이다.
아, 유식하지 않아요? 덕혜공주.
나 예상치 못한 공주. 오.
멋있어요. 약간 한국을 사랑하는 도메스틱 멋있다.
진짜 종민이 형이 팬 한 분을 잃지 않기 위해서 온갖 걸 꺼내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안쓰럽다.
맞습니다. 팬 안 잃으려고.
아, 재밌네. 이제 섬 나올 것 같다. 이제 좀 느낌 왔어요. 저거.
와우.
이거요.
이거다.
오.
아, 백설공주성.
오, 와, 느낌 보니까 백설공주 같다.
만화 같아.
만화같이 생겼어요, 진짜.
우와. 와.
와, 만화 같아.
예쁘죠? 진짜 판타지다.
와, 말도 안 된다, 이거.
와, 진짜 다르다.
저 지붕이 왜 이렇게 이뻐요?
오.
놀이공원에 있는 것 같다.
와. 아, 나 저기 가봤다. 천장 너무 너무 멋지잖아요.
맞아요. 천장 멋지고 안에서 밖에가 보이는 이 view가 엄청납니다.
와, 진짜 만화 동화성이다, 동화성.
근데 우리 안 들어가 보시지 않았어요?
우리? 안 들어갔지.
야, 너 진짜 대박이야.
우리 어떻게 알아요?
아니, 방금 보니까
아, 너 방금 그 영상 보고 지금 <laughs> 대박이다.
와, 나 진짜 나 안 가본 데를 나오는 영상 보고 저기 안에서 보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와, 나 충격이 가시질 않아, 지금.
안에서 밖에가 보이는 이 view가 엄청납니다.
갔는 줄 알았어요.
진짜 이래야 대상 받는구나, 진짜.
압도적 재능.
와.
뿌띠 당일치기 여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빨리빨리 기찰만 하고 <laughs> 넘어가서 여기 후문인가?
못 들어갔어요.
로 가면은 더 백설공주 성같이 생겼대요. 그래서 거기서 사진 하나 싹 찍고 호딱 스프 먹고 도망가는 걸로.
그래, 그러자. 가자.
엑기스만.
그렇죠.
뿌띠뿌띠.
밖에서 이렇게 쭉 돌았구나, 경치를.
네. 근데 저기 잘 모른대요. 뭐 길이 이상한데?
이거 뭐야?
오. 아니 비밀 스팟이라더니 뭐 못 찾아오겠네.
야, <laughs> 찾기도 힘들어.
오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누가 발견한 거야?
와, 대박이죠. 뭐 이런 데가 있어요.
저 뭔데? 뭐 하는데요, 저기?
그냥 이렇게 여기서 스팟.
그냥 스팟.
어떻게 설명을 해?
그런 말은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스팟이다.
오. 와, 이게 절벽에 있었구나. 오, 이거 보세요. 꽤 높아요, 절벽.
밑에서 보니까 더 커 보인다. 그지?
야, 진짜 뭐 CG 같냐.
저걸 어떻게 지었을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데 저거 진짜.
저거 진짜.
아, 구름아, 여기는 백설공주가 살던 마녀집이란다.
아니, 백설공주가 진짜 인물이에요?
오늘 녹화는 정말 놀랍네요.
아니, 실존 인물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거를 아니, 저거를 보고 모티브를 삼았다고요.
드라큘라처럼. 아니, 저걸 물어보니까 드라큘라처럼.
그
아니, 그러니까 저기는 이제 실제로 누가 사는 거예요?
대화를 못 따라하겠어요.
다음엔 성 가지 말죠.
아, 구름이랑 한번.
<laughs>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사과 먹을래?
오케이. 지금 옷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마녀가 좋아.
좀비 같기도 하고.
스파이더맨.
백설공주를 죽이러 온 것 같아.
잘 논다.
너가 공주야. 아, 너가 난장이야. <laughs> 너가 난장이야. 내가 공주야?
예.
너가 공주 난장이.
뭔 소리야 대체.
지금 대화가 되고 있는 거 맞죠?
우리 다 알아들었어요.
둘은 행복한 거죠?
아, 재밌었어.
공주 난장이 같아요. 오케이.
아, 이제 액티비티 들어가요, 이제.
어, 야, 여기 바람 많이 분다.
갑자기?
그러게 너무 많이 오는데?
오, 야, 이거 영화 같아.
여기 지금 비가 갑자기 엄청 많이 오고 있거든요.
여기에 의지해서 비 피하고 있는데.
마녀의 저주 아니야?
마녀가 사는 데야.
마녀 사는 집이라.
저주받았네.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안 됐는데.
이거 봐, 이거 봐, 비 들어온다니까 이렇게.
와, 비 많이 온다.
아이, 저 조명 봐. 어디 가서?
어?
어, 저기, 저.
어디 갔는데 찾아봤는데 혼자 비 피하고 계시더라고요.
야, 역시. 저 뭐야? 아니, 뭐야, 저게.